하디비가 긴장해야 겠어요 안 죽었어 펄펄 살아있어요 아직 니키는 아직 살아있어 진짜 24, 24, 24, 7, 7. 여러분 반갑습니다 247Chillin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아, 저는 지금 외출을 하려고 하는데 이거 녹화 하나 뜨고 외출을 하려고 합니다 어 녹화 시간 기준 한 6시간 전에 니키미나즈의 새로운 뮤직비디오 굿폼 피처링 릴웨이 뮤직비디오가 떴습니다. 아직 저는 제대로 보지를 못했어요. 다만 뮤직비디오 감독은 지드래곤의 태양 I am a good boy의 감독이신 코린 탈리 예 코린 탈리 형님께서 맡으셨다는 거그 정도만 알고 있습니다. 릴웨이 피처링까지 뭐 더해졌으면 뭐 굉장히 좋은 곡이 또 예상이 되니까 긴말안 하고 리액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 영상 좋다. 어, 이거 벤츠..뭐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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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브리올레 같죠? 에스카브리올레인가? Okay, 아, 와씨 플로우 미쳤다 와, 씨. 역시 니키. 아, 역시 니키는 랩을 진짜 잘해요. 카디비하고의 싸움이나 이런 거에서도 보면 절대 지지 않으려는 그런 악바리 독종 같은 느낌으로 가끔은 빈치고 사기도 하지만 그걸 떠나서 니키의 랩은 진짜 잘해요. 역시 퀸이라고 할만 합니다. 예. 니키가 폭주하면은 굵은 목소리로 랩핑이 나오는데 평상시에는 약간 그 제가 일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바비 컨셉으로 랩을 하잖아요. 약간 귀엽게 하지만 그랩 플로우 안에도 되게 하드한 게 느껴져요. 그러니까 귀여워서 가볍다는 느낌이 아닙니다. 은근히 파워가 있어요 랩이. <랩> 언제부터인가 니키 뮤직비디오가 약간 블록버스터 뮤직비디오 같은 느낌이 있어요. 아막 댄서들하고 아 이렇게 막 스테이지 이런 거 꾸며가지고 나오는 게어 약간 이제 비욘세 뮤직비디오 보는 것 같아요. <laughs> 아. 미쳤다 어? 근데 머리가 식스나9머리였 나요? 무지개 머리? Like 아, like like so like no 어? 러분이서삼여형분 이거 삼각형 어디서 많이 본거 아니에요? 이거 프로듀스 101 로고가 나올 때 나오는 그 삼각형 아닌가? 아니, 게다가 배경이 하얀색이니까 프로듀스 101 로고 나오는 줄 알았어요. 미치겠다. 랩왜 이렇게 잘해? 갈수록 더 잘하는 것 같아. 원래도 되게 잘했는데. 와, 미쳤다, 진짜. 어, 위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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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뮤직비디오 클라스가 이게 장난 아니다. 진짜 장난아니에요 뮤직비디오가 와..씨..진짜 카디비가 긴장해야겠어요 안죽었어 펄펄 살아있어요 아직 니키는 아직 살아있어 진짜 어.. 누가 위위태 테물이라 그랬어 태물이라한놈 다들 다 들어와 진짜 왜 이렇게 잘하는데 태물이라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어어 타이가나 타이가나 영 영문이 나왔을 텐데. 어, 타이가가 있네요? 오, 그래도 의리로 까메오 해줬나봐요. 하기에 얼마 전에 타이가 뮤직비디오 저희 리액션한 딥 이런 뮤직비디오에 피처링으로 니키가 참여를 하긴 했는데, 오, 타이가가 있네요. 멋있다. <목소리> 오 아, 이제 주거니 맞거냐고. 아, 잘 봤습니다. 확실히 콜리타일리 형님이 만지면 영상미가 멋있어요. 진짜 니키는 거물이에요, 거물. 확실히. 카디비가 뭐 많이 치고 올라오긴 했지만, 아직 그 니키의 커리어나 이런 것들을 이제 다 생각하면은, 아직은 조금 비빌려면 조금 힘 시간 걸릴 것 같아요. 야, 뭐, 위지 즈 랩은 뭐 항상 미쳤고, 니키 의 랩은 뭐더 발전하고 있고 이러니까, 어, 진짜 듣기가 좋네. 네, 이렇게 니키미나즈 굿봉 피처링 릴웨이. 뮤직비디오 리액션을 찍어 봤습니다. 지금까지 2 4 7 7 n 이었고요이 뮤직비디오 리액션 보시고 의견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고요제 채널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세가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Peace. 24777